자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두쌤입니다. 자, 좋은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날 이렇게 선생님이 친절하게 문제를 풀려, 풀어서 올려주는 만큼 너희들이 성적으로 보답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. 골프 약속 두 개, 점심 사준다는 거 하나, 저녁에 맥주 마시자는 거 다 포기하고 선생님은 너희들을 위해서 이거를 찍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이 시대에 물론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들만큼 뭐 훌륭한 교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학원에서 참 열심히 한다는 그 마음을 꼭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에프엑스가 나왔으니까 딱 보니까 그림을 그리세요라는 것 같고요. 하나가 x니까 이렇게, 하나가 마이너스 x니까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 구간에서 잘라서 끝내면 될 것 같아. x가 일 이상이면은, 자, 일 이상이면은 동그라미 색칠하고 이렇게 그으세요. 자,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면은, 자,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면은, 자, 마이너스 일하고 사이면은 마이너스 x로 이렇게 내려오세요. 이렇게 되겠네. 그치? 그 다음에 다시 지금 이 말인 즉슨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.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잖아. 자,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색칠하면서 내려오세요. 자, 이렇게 그래프가 확정됩니다. 자, 끝났죠? 에프엑스가 불연속이 되는 값 하나, 둘, 일하고 마이너스 일에서 맞습니다. 이거는 여기서 연속이다. 원래 에프 일은 연속이 아니야. 아니야. 그런데 곱하는 함수에서 그 여쪽 값이 뭐면은 영이면은 영으로 돼서 연속되는 거 정말 너무 아주 그냥 아이, 안 해도 되잖아. 그치? 자, 일일 때 에프 일은 불연속이지만 일을 넣었을 때 영이면 된다. 니은 오케이. 자, 디귿번은 얘들아, 디귿번 보고 어, 선생님 뭐 어떻게 해요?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. 에프엑스 다시 에프엑스 전체를 제곱하여라. 시작. 에프엑스 전체를 제곱하여라. 그러니까 얘를 얘 전체를 제곱한다는 뜻은 이게 그 결과값이 이게 나왔어도 제곱하는 거고 이게 나왔어도 제곱하는 거야 그냥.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프엑스의 제곱이라는 함수는 그게 이거든 이거든에 상관없이 이 결과값을 제곱, 이 결과값을 마이너스 마저도 더해서 싹 집어서 제곱, 다 제곱하겠다는 거야. 한마디로 에프엑스 전체 제곱이라는 함수는 그냥 x제곱이라는 함수야. x제곱이라는 함수는 뭐야? 그냥 이 차 함수 모든 실수에서 연속. 그렇지, 끝났습니다. 어렵게 생각할 거 하나도 없다 이 얘기야. 그죠? 함수값 자체를 제곱해라. 함수값 자체를 제곱해라. 함수값 자체를 제곱해라. 됐습니까? 오케이. 기역, 니은, 디귿 다 맞다는 사실. 너무 쉽죠? 화이팅! 우리 서유리 화이팅!